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입니다. 저는 여한의사회 부회장 박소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멀리 제주에서 비행기까지 타고 오신 특별한 원장님과 함께 할 건데요. 안녕하세요, 남지영 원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어, 저희 오랫동안 굉장히 생방송을 함께 했는데 오늘도 여기 스튜디오에서 보니까 너무 더 반가운 것 같아요.
네, 저도 각별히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 마련해 주신 대한여한의사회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제주에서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상경한 남지영 원장입니다.
네, 이제 슬슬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번 여름은 어떻게 보낼까 벌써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름은 무더위도 무더위고 그다음에 너무 습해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슬기로운 여름 생활을 위한 팁입니다. 멀리 제주도에서 청량한 기쁜 소식 가지고 오신 남지영 원장님, 오늘 많은 팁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제 폭염이 이어지면서 여름에는 좀 온열 질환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몸도 많이 상하고 심하면 약간 사망사고도 일어나는 경우가 많은데, 여름철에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온열 질환 어떤 것이 있고 어떻게 예방하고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대표적인 온열 질환은 일사병과 열사병이 있습니다. 일사병은 쉬운 말로 우리가 더위 먹었다고 하잖아요. 이걸 일사병이라고 하는데요.
네.
여름철에 수분과 염분 부족으로 생기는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더위 먹었다 했을 때 우리가 어지럽고 핑 돌고 그리고 호흡이 가빠지고 이런 것들 생각나잖아요.
그쵸. 음.
그리고 이제 땀구멍이 확 열리면서 땀이 엄청나게 많이 나게 돼요.
음.
근데 심해지면 근육통이나 뭐 혈압이 떨어진다든지 실신에 이르기까지도 하는데요. 열사병은 요거보다 훨씬 더 심한 증상입니다. 단순하게 염분과 수분이 부족한 것뿐만이 아니라 몸 안에 열이 너무 누적돼서 우리 몸의 항상성, 항상 호흡과 체온과 혈압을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는데 이 항상성 유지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체온 기능 조절이 상실되면서 심부 체온이 사십 도 이상 올라가게 되고요. 또 특이사항으로는 일사병은 땀이 줄줄 나잖아요.
네.
열사병은 땀이 거의 안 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네, 일사병은 땀이 많이 나는데 열사병은 땀이 안 나서 체온 조절이 안 되는 게 문제인 거잖아요.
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피부가 이제 육안상으로 보기에도 너무 불그스름해지기도 하는데 심부 체온이 너무 심하게 올라가면 반작용으로 좀 창백해질 수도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방금 일사병과 열사병 말씀을 드렸는데 일사병은 열사병에 비해서 조금 경하다, 좀 덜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요걸 제대로 처치하지 않으면 열사병으로 응급상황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빠른 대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사병, 아까 말씀드린 쉬운 말로 더위 먹은 것은 쉽게 말해서 더위를 피하면 거의 대부분 좋아져요.
그렇죠.
그래서 시원한 곳에서 쉬면서 염분과 수분을 섭취하면, 그러니까 쉬운 말로 뭐 이렇게 보리차, 설탕물, 그리고 이온 음료 이런 것들을 마시면서 충분히 푹 쉬시면은 좋아지는 게 거의 대부분인데, 이런 대처를 적절하게 하지 않으면 열사병 응급 상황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잘 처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네. 음.
그렇다면 열사병 같은 응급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처치를 해야 하느냐? 아까 땀이 별로 안 나면서 심부 체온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때로는 이제 의식을 잃게 되는 이런 중추신경계 이상이 생기기도 하고, 뭐 헛소리를 한다든지 이제 눈이 초점이 없어진다든지 이런 증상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럴 때는 단순히 쉬어서만 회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구급차를 불러서 응급실로 내원을 하셔야 되는데요.
음.
그러면 구급차 이제 오시라고 일일구 눌렀잖아요.
네.
기다리는 동안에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요.
음.
제가 아까 특징으로 땀이 안 나면서 온도가 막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체온을 낮춰주셔야 되거든요. 얼음 마사지라든지 알코올 마사지 등을 통해서 체온을 시급하게 다운시켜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열사병은 구급차가 오더라도 고사에도 계속 체온을 내리는 노력을 해라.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위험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의식도 없으시고 땀도 안 흘리고 몸이 차갑고 하니까 물을 먹이려고 할 수가 있거든요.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의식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물을 억지로 먹였을 때는 호흡곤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열사병으로 쓰러진 분들에게는 물을 함부로 먹이지 말아주시고요.
음. 음. 그렇죠. 네네.
그렇다면 여러분 뭐 응급 대처는 그렇지만 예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당연히 온열 질환이기 때문에 온열로부터 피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더울 때는 삼십 분 이상의 야외 활동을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음.
평소에 염분과 수분 섭취에도 좀 충실히 해주시고, 누구나 똑같은 더위에도 똑같은 병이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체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혹서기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혹한기도 있는데 여름철, 겨울철은 온도 변화가 너무 심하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몸이 힘들어질 수 있는 시기라서 봄과 가을에 좀 미리 체력 준비를 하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사람마다 어느 부분을 보강을 해야 할지 어느 부분들을 내가 고쳐야 될지는 다 개개인별로 다르기 때문에 가까운 한의의료기관, 한의원이나 한방병원 가셔서 꼼꼼하게 치료받고 관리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일사병, 열사병 모두 굉장히 조금 위험한 좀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여름철 질환인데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도록 하시고, 물론 이제 온열 질환도 많이 일어나지만 요즘에는 워낙 냉방기 보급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오히려 더운 여름에 찬 기운에 너무 노출이 많이 돼서 환자분들 냉방병으로 굉장히 많이 오시잖아요.
맞아요. 네.
뭐 온열 질환도 그렇지만 냉방병 역시 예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냉방병을 위한 좋은 팁 좀 알려주세요.
아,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냉방병 여러분들 뭐 아까 말씀드린 온열, 온열 질환보다 훨씬 익숙한 단어시기 때문에 증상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감기 비슷한 증상이거든요. 사실 여름 감기라고 할 수 있는데 여름 감기는 그렇죠.
멍멍이도 안 걸리죠.
그런데 요즘에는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요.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편안하고 좋긴 하지만 그거에 대한 반작용으로 냉방병을 잘 걸릴 수가 있는데, 이 냉방병은 어떤 질병 이름이라기보다는 어떤 증상들의 집합체인 증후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냉방증후군이라고도 하는데요. 뭐 이제 코감기 증상이나 목감기 증상이나 몸살감기 증상, 그러니까 여름 감기라는 표현이 딱 맞거든요.
감기죠.
네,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냉기에 오랫동안 노출이 되고 환기가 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증후군들이거든요.
네. 음. 네.
그렇다면 이거 예방 당연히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몸 관리도 중요하신데 이제 환기도 좀 잘 시켜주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밀폐된 공간에서 냉기를 오래 쏘이면 나타나는 질환이니만큼 에어컨도 한 시간 내내 켜놓으신다든지 그러지 마시고 한 삼십 분 정도 켜셨으면 삼십 분 끄시고 이런 것들도 당연히 중요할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에어컨 안에 장착된 필터, 위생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음. 중요하죠.
그 안에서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리고 또 하나의 팁, 오늘 되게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들으시면 어, 뭐지? 하실 수도 있거든요. 에어컨을 작동하신 다음에 오 분 정도는 창문을 열어놓으세요.
열어둬라.
네, 맞습니다. 딩동댕. 네, 한국소비자보호원에서 연구를 했는데 이 연구 결과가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어요.
음.
에어컨을 한 시간 동안 틀어본 거예요.
음.
근데 한 시간 내내 나온 곰팡이가 이만큼이라면 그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첫 삼 분 안에 다 나오더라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초반에 환기를 시켜라.
그렇죠. 그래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전기세 아깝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환기를 시켜주시면 오히려 내 몸도 보호하고 병원비를 아끼는 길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조금 전에 남 원장님께서 냉방병의 예방법 그리고 또 에어컨 관리법 설명해 주셨는데 꼭 기억하셨다가 조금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요.
아, 네. 그리고 에어컨 끌 때도 중요하거든요.
네.
에어컨 작동하면서 안에서 물기가 생겨요.
응. 그쵸.
그럼 수분이 많으면 곰팡이랑 세균 당연히 번식을 더 많이 하겠죠.
아, 그렇죠.
그래서 요즘 나온 에어컨들은 꺼지기 전에 송풍 기능이 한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 작동을 하더라고요.
음. 네.
사실 그 정도로는 물기가 마르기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셔서 에어컨 작동을 끄기 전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송풍 기능을 작동시키시면 세균과 곰팡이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에어컨 켜기 전에 환기, 그 다음에 끄기 전에 송풍해서 습기를 말려줘라. 굉장히 좋은 팁이셨고요. 자, 이제 이거 잘 기억하셔서 잘 응용하시도록 하고, 이제 여름이 되면 다들 찬 음료, 특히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거의, 그러니까요.
저도 너무 좋아해요. <laughs>
저희도 조금 전에 이제 먹고 왔는데 사람들이 안 좋은 걸 알아요. 그리고 계속 안 좋고 뱃속도 안 좋고 설사도 자주 하는데, 그렇죠.
근데 자꾸 땡기죠? 네.
하지만 대안이 없다. 이렇게 말씀들 하시거든요.
음.
자, 우리가 청량음료, 아이스 아메리카노 대신에 여름이면 먹어서 우리한테 도움이 될 만한 좋은 한방차 이런 거 있으시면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사실 누구에게나 좋은 건 없거든요. 그래서 체력 관리나 건강 관리를 위해서는 사실 가까운 한의원에 방문을 하셔서 진찰을 받고 꼼꼼하게 치료를 받으시는 게 당연히 중요한데요.
음, 네.
그래도 누구에게나 대다수에게 무난하게 도움이 되는 건 당연히 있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음,
어, 뭐 사실 우리가 스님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커피 한 잔 이런 거 안 마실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뭐 커피 절대 마시지 말고 약차만 마셔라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 그래도 조금 몸에 좋지 않은 건 줄이고 몸에 좋은 거는 좀 더 많이 하면 좋지 않겠냐 하는 방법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음, 음,
여름에 대부분 매실차나 오미자차 많이 드시거든요. 괜찮아요. 몸을 개운하게 하고 열기를 자연스럽게 내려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좋아요. 그런데 이 매실이나 오미자도 좋은 성분이 있지만 내 몸에 안 맞는 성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좋다고 했지 하고서 너무 진하게 달여 드시면 좋지 않고요.
음.
옅게 좀 가볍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청량음료 너무 찬 것도 좀 문제지만 이런 오미자나 매실차도 너무 진하게 먹는 거는 조금 조심하라 이 말씀인 거잖아요.
그렇죠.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네.
게다가 매실이나 오미자는 우리가 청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청이라는 거는 뭐 설탕이나 꿀에 재워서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좋은 미네랄도 있겠지만 안 좋은 당분들도 있겠죠.
네.
그래서 많이 넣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아, 여기까지 보셨다면 아, 뭐 당연한 얘기 하고 있네, 뭐 이 얘기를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생맥차라는 겁니다. 요 생맥차는 맥을 살리는 차라는 뜻인데요. 사실은 차가 아니고 한의학 서적에 나오고 우리 한의사들이 굉장히 여름에 많이 이용을 하는, 그리고 한방 의료보험에도 들어가 있는 생맥산이라는 약을 이용한 차예요.
음, 음,
근데 요걸 왜 추천드리냐면 굉장히 무난하게 잘 드실 수가 있고, 이게 네 가지의 약재로 구성이 돼 있는데 네 가지를 전부 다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 의약품 공용 약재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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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삼, 맥문동, 오미자, 복밀이라는 네 가지의 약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밀이 꿀인 거죠?
딩동댕, 네, 꿀입니다.
냉동댕. <laughs>
그래서 인삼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삼계탕에도 많이 넣는 만큼 여름철 기력 회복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항산화 성분도 많이 들어있고 항독성 성분도 있고요.
음. 네.
근데 인삼은 그러면 열이 많아서 좀 그렇지 않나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아까부터 계속 강조드리는 옅게 달여 드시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음. 과유불급이다.
그렇죠.
네.
과유불급. 그리고 또 이 맥문동이라는 약재가 살짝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열한 인삼의 성질, 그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항진시켜주는 인삼을 조금 다운시켜줄 수 있는 맥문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맥문동은 또 갈증 해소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오미자는 간 기능에도 도움이 되고요. 해독작용도 있고 진통작용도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많이 피곤하시고 여기저기 아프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음. 음. 음.
아까 우리 부회장님께서 꿀이라고 정답을 알려주신 복밀 같은 경우엔 네, 우리 몸에 즉각적으로 미네랄을 공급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복밀에. 음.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네 가지 모두 식품, 의약품 공용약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구하실 수 있고 좋은 약재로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음.
다만 저희가 이제 뭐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서 사용하는 똑같은 이름의 뭐 인삼, 오미자 이런 약재하고는 유통 경로라든지 그리고 뭐 허가 기준, 품질 이런 것들이 당연히 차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냥 어, 이렇게 옅게 달여서 드실 거기 때문에 가볍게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즐기신다면 건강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집에서 달여서 드실 때는요, 물 이 리터 정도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인삼 요만큼, 그러니까 반줌 정도, 한 꼬집이라고 해도 되겠죠. 인삼 한 꼬집, 그리고 맥문동 한 꼬집을 이 리터의 물을 넣고 팔팔 끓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절반 정도로 쫄아들면은 완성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뜨겁게 드셔도 되시고 차갑게 식혀서 드셔도 되는데요. 어, 드시기 전에 꿀을 첨가를 하시는데 입맛에 맞게 적당한 강도로 첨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미자가 빠졌네요. 음.
네, 일부러 뺐어요.
<laughs>
<laughs> 오미자를 처음부터 같이 넣고 달이면 굉장히 떫은 맛이 나거든요.
떫어요. 예. 끓이면 다 끓이면 너무 떫다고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네, 그리고 집에서 이제 드시는 거는 그냥 차로 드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 약으로 먹는 거면 참고 드시라고 할 텐데 차인데 굳이 막 이렇게 드실 필요 없잖아요.
네. 음. 음음. 그쵸. 예.
그래서 뺀 건데 제가 아까 오미자가 해독작용도 있고 뭐 진통작용도 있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꼭 오미자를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방법, 냉침이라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차가운 물에 침출시킨다라는 건데요.
음.
어, 그 생맥차를 드시기 전날 밤에 차가운 물 오백 밀리리터에다가 오미자 한 꼬집, 너무 많은 것 같으면 한 스무 알 정도도 괜찮거든요.
스무 알 정도.
네, 오백 밀리리터에다 스무 알 정도를 넣고 하룻밤 정도 지나고 나면 빨갛게 예쁜 물이 우러나와요.
네. 음.
그래서 오미자는 버리고 그 물만 아까 인삼이랑 맥문동 팔팔 끓여서 절반 졸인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렇게 섞고 나서 꿀을 적당한 양으로 섞어서 드시면 여름철에 시원하기도 하고 몸에도 도움되는 건강 음료가 완성됩니다.
네. 남주영 원장님께서 오미자차, 뭐 매실차 설명해 주셨는데 그거를 옅게 약간 좀 상복하시는 것도 좋고, 특히 이제 여름에 땀 너무 많이 흘리셔서 나는 너무 고생한다 싶으신 분들은 사실 생맥차 만드는 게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이제 해보면 좀 쉬워지겠죠.
아, 쉬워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조금 미리 준비하셨다가 올 더위 잘 좀 무난하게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먼 길 오셔서 좋은 팁 알려주신 남주영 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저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슬기롭고 건강한 여름 생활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대한여한의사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